안녕하세요. 트레이더 홍해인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공화당 후보로 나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됨에 따라 암호화폐 시장이 핑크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직접 가상자산의 친화적인 정책을 추진할 뜻을 분명히 했었었죠. 미국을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중심지로 만들 것이며 가상자산의 비우호적인 관료를 교체할 것이라고 강조했었는데, 그런 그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전 세계 가상자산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 저도 계좌를 보고 있자니 진짜 요즘만 같아라인데요. 다들 행복하시죠? 비트가 일억을 돌파하고 팔 개월 동안 하락 행보를 하며 우리의 속을 그렇게 애태웠었는데 다들 기다린 보람이 꽤 있었음 하고요. 자고 일어나면 비트 신고가가 연일 갱신되는 불장을 좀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돈 복사 좀 더 해보시자고요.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축제인데 울상을 짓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랜 기간 미국에 대항하고 있는 중국인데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구호를 내걸고 새 대통령에 당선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략 경쟁 중인 중국의 거친 압박을 공약했었는데요. 사 년간 와신상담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다시 대면하게 된 중국은 말을 아낀 채 전열을 정비하는 모양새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을 적으로 규정하며 경제적 대결과 탈동조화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을 중심으로 중국을 압박한 바이든 행정부와 달리 트럼프 전 대통령은 중국의 최혜국 지위를 박탈하고 필수 재화의 중국산 수입을 단계적으로 중단하는 등 과격한 공약을 내놨는데요. 핵심 분야에 대한 정밀 타격이 아닌 광범위한 분야에 대한 융단 폭격을 예고한 것입니다. 사업가 출신으로 협상에 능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중국의 강력한 카드를 내민 채 이 차전을 벼르고 있는데, 공식 공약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해 내놓은 정책 제안 어젠다 사십칠에 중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육십 퍼센트로 올리고 전체 수입품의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물리겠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지난해 중국의 대미 수출액은 사천이백칠십이억 달러로 전체 수출의 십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는데, 대외 경제 의존을 줄이고 미국 산업보호 육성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약이 현실화할 경우 중국은 물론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와 시진핑의 무역전쟁 굉장했었죠. 트럼프 집권 일기 이천십팔 년 칠월 미국은 예고했던 대로 삼백사십억 달러 규모의 중국 수입품 팔백십팔 종에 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며 본격적인 중국 죽이기에 돌입했었는데, 중국이 이에 대한 대응으로 중국으로 수입되는 미국산 농산품, 자동차, 수산물 등의 미국과 똑같이 삼백사십억 달러 규모로 이십오 퍼센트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서 시작된 무역전쟁은 시진핑 정권의 아젠다였던 중국몽의 실패를 뜻함과 동시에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의 끝을 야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양국 간의 기싸움은 트럼프 집권 내내 치열했었는데요. 이렇게 치열했던 전쟁이 다시 반발될 가능성이 제기됨에 따라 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이 필연적으로 암호화폐 개방을 통해 트럼프와의 무역전쟁에 대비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면서 특히 중국 자금이 몰릴 종목 중에서도 비체인에 대한 대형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비즈니스용 이더리움이라 불리우는 중국몽 메타의 대장인 비체인은 이천십오 년 중국의 써니로와 제이장이 공동으로 설립해 이천십육 년 이더리움 기반으로 서비스하다 이천십팔 년 이월 이 차 mainnet을 가진 플랫폼으로 변경되었으며, 이런 비체인의 주요 기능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 수수료 위임 기능으로 구독 서비스와 유사한 방식으로 사용자가 퍼블릭 블록체인 비즈니스 생태계를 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수수료 위임 기능은 블록체인 기술의 메인스트림 합류를 촉진하기 위해 사용자가 블록체인 기반 애플리케이션, 웹사이트만큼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고, 두 번째, 식품 안전 기능으로 비체인이 활성화된 사물 인터넷 기기 제품, 차량, 창고 등의 공급망을 배포하여 전 세계의 식품 결제를 보다 투명하게 만들고 있으며, 세 번째, 위조 방지 기능으로 암호화된 칩을 부착해 칩을 사용해 물류, 입고, 유지 관리 및 재판매를 기록하여 추적함으로써 소유자는 진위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탄소 배출 추적 기능으로 탄소 배출 활동을 추적해 탄소를 감축하는 솔루션을 통해 사용자는 탄소 절약 계획에 참여할 수 있으며, 중국의 전기차 브랜드 비야디와 이미 비체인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비체인 월렛인데요. 자체 비체인 월렛을 통해 토큰을 보유하고 있으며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할 수 있고 레저 지갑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 비체인 토큰을 교환기에서 공식 지갑으로 옮겨 비체인 토르 토큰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 드린 비체인의 주요 기능만 보더라도 앞으로 중국 시장에서 데이터 유출을 막기 위해 비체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나 중국 정부의 유통, 패션, 식품, 테크노 파트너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비체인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갖췄다고 생각되는 이유로, 첫 번째, 현재 나온 대부분의 암호화폐들은 결제 기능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는 걸 목표로 두고 있는 프로젝트가 많은데, 비체인의 경우 유통망에서 이뤄지는 제품의 추적과 정보의 공개에 목표를 두고 있죠. 결제 쪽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실생활에 도입하는 것은 조금 시기가 걸리겠지만 비체인의 기술은 이미 여러 기업에서 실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유통망의 효율화는 탄소 저감이라는 친환경적인 목표까지 이룰 수 있는 기술이 된 거겠죠. 두 번째 이유로 비체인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비야디인데요. 최근 몇 년간 세계 시장에서 중국의 자동차 수출은 눈부신 성장을 보여왔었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본격적인 수출 물량이 증가하기 시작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드디어 부동의 세계 일 위였던 일본을 따라잡고 중국이 세계 제일의 자동차 수출 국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비야디가 올해 삼 분기 매출에서 전기 자동차 매출 부동의 세계 일 위 전기차 업체 테슬라까지 제쳤는데요. 분기 기준으로 비야디가 테슬라 매출을 앞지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비야디는 지난 삼십 일 삼 분기 매출이 일 년 전보다 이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팔십이억 달러, 한화 약 삼십팔조 구천억을 기록했다고 밝혔는데, 일주일 전 공개된 테슬라 삼 분기 매출 이백오십이억 달러보다 삼십억 달러 많은 수치입니다. 비야디는 삼 분기 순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십육억 삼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미국이 중국의 전기자동차 관세를 높이고 전기차 chasm, 즉 수요 정체가 장기화되는 상황에서도 비야디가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도지코인으로 테슬라 결제를 허용한 것처럼 세계 각국에서 시장성을 더 넓히기 위해 비야디가 오랜 기간 이미 기술적 검증을 마친 비체인을 결제 수단으로 활용해 테슬라를 더욱더 압박할 것이라는 의견이 기관들을 통해 공공연하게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재미난 게 불구경과 싸움 구경이라고 하죠. 투자자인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과 중국 그리고 테슬라와 비야디가 치열하게 다투는 과정을 잘 분석해서 수익을 내면 이 싸움 구경이 더 재밌어지겠죠. 이런 비체인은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매물대 구간을 정확하게 리테 후 다시 상승 중인데요. 이 다음 매물대 구간인 사십사 원과 오십일 원 구간에서는 일부 수익 실현하면서 그 다음 그려지는 그림을 보고 판단해야겠죠. 비트도미 주요 저항대 구간을 육십 일 정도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비트도미가 주말에 육십 점 사구 정도에서 막히면서 주말 사이에 alt들이 마구 튀어오르고 있는데요. 시장이 이렇다고 여러분의 심장까지 바운스 바운스 하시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정말 냉철하게 또 적절하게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은 꼭 여러분의 지갑에 챙기시고요. 투자 시장에서 감정 조절과 시드 조절만 잘하면 기회는 언제든 온다는 걸 잘 아시잖아요. 막상 기회가 왔을 때 투자할 시드가 없으면 얼마나 처참하겠습니까? 비체인은 이렇게 분석해봤는데 비체인에 대해 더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외에 혹시나 물려있는 종목이나 신규 진입 고려하고 있는데 좀 봐달라 하시는 거 있으면 영상 하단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처절할 정도로 분석해서 돌아오겠습니다. 트레이더 홍해인이었습니다.